장난감으로 갖고 싶다. 차 진짜 재밌었는데 아쉽습니다. 제가 갖지 못하니까 구독자님들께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전국 최저가로요. 전국 최저가 아반떼 AD 스포츠. 아, 스틱이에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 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티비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이공일팔 현대 아반떼 AD 스포츠 스틱 차량입니다. 전 차주 고객님과는 인터넷 비교 견적 사이트를 통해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최고가 견적으로 만나 뵙게 되었고 신속하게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매입 후에 이전까지 신속하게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아반떼 AD 스포츠 차량은 이천십칠 년도에 출고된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삼만 이천오백팔십구 킬로미터로 꽤 있는 편이죠. 무사고 차량입니다. 스틱 차량이고요. 내비와 시트팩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성능 무사고 진단 차량이고요. 상태는 올양호인 상태입니다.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팔백구십만 원인데 구독자님들께는 구십만 원 할인해서 팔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 더 보시면 성능 점검 기록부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아반떼 에이디는 엄청 예쁜 차량이었습니다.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인기도 그만큼 많았고요. 근데 그건 스포츠 모델을 보기 전까지만입니다. AD 스포츠 모델을 보시면 일반 아반떼 에이디가 약간 밋밋하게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스포츠 모델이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신차 판매 시 가격이 좀 있긴 했는데 그래도 많이 팔리고 중고에서도 가격 방어가 괜찮은 편입니다. 이게 이백사 마력에 이십칠 토크의 힘을 내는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요. 케이 파이브 일 점 육 터보보다 힘이 더 좋습니다. 이 점 영 가솔린보다도 더 힘이 좋고요. 진짜 재밌겠죠? 더군다나 우리 차는 배기도 웅웅거리는 게 쌉지리는 차량입니다. 타셔가지고 시동 거시는 순간부터 약간 아 어디 좀 조지로 가고 싶다 라는 마음이 붕붕 생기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일반 아반떼 에이디와 큰 변화는 없지만 시트 패키지로 밋밋하지 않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앞좌석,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일, 뒷좌석 이, 트렁크.
시동 잘 걸리고요. 십삼만 이천오백팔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오, 배기 소리 좋죠? 웅웅거려요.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있고요. 차량 정보 볼 수 있는 버튼이랑요. 오토라이트, 방향지시등, 여기는 와이퍼, 그리고 버튼 시동은 아니에요. 일반 키 시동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보조 버튼들, 거기에 매뉴얼 에어컨, 육 단 수동 미션, 열선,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양쪽 다 작동 잘 됩니다. 시트 패키지, 요렇게 요 가장자리가 레드라인으로 이렇게 좀 스티치도 레드라인이고 해서 밋밋하지 않습니다. 요 스포츠라고 딱 박혀있죠. 이렇게 배기음, 네, 배기음 굉장히 심금을 울리는 배기음이에요. 저희가 아산에서 매입해서 부천까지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저는 단지 한 바퀴 시운전을 해봤는데요. 엔진 조용하고 하체 완전 탄탄합니다. 미션은 스틱이니까 물, 어, 빠짐없고 불량 없이 잘 들어갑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보시면 펜더 하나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올양호 상태이시고요. 성능은 걱정 없습니다. 차 상태 정말 괜찮습니다. 오셔서 시운전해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시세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 차는 딜러 전산에서는 지금 최저가 차량이고요. 엔카에 비슷한 금액의 차량들이 좀 있더라고요. 엔카 보시면 위에 그 저희와 비슷한 빨간색이랑 파란색 이런 차량들이 좀 있어요. 근데 그 차량들은 하우스 사고 차량들입니다. 하우스 사고 차량들이 잘 수리되어 있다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요. 그 어쨌든 간에 가격적으로는 많이 빠지는 사고거든요. 근데 저희 차와 비교해 보셨을 때 저희 차가 더 저렴하단 말이에요. 이것저것 비교해 보시고 저희 차 가격도 전국 최저가니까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이 팔백구십이고요. 구십만 원은 구독자님들께 할인을 해드리는 거니까 팔백만 원이면 진짜 전국 최저가입니다. 어떠십니까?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제 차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 입금만으로도 제가 구독자님 집 앞까지 가져가서 차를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마음에 있으시다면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다시 찾을 때 훨씬 수월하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휙 하고 지나가면 다시 보시기가 어렵습니다. 또 채널에 제가 매입한 다른 차량들과 중고차 정보가 있으니까 놀러 오셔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외관 더 보고 하실게요.